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컴퓨터 공학과를 졸업하고 미국에서 컴퓨터 사이언스, 컴퓨터 과학과를 석사로 졸업한 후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와 데이터 사이언티스트로 일하고 있는 신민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미국 유학을 결심한 이유를 설명하려면 되게 먼 옛날로 돌아가서 시작해야 되는데, 대학교를 막 졸업하고 사십 군데 회사에 이력서를 넣었어요. 근데 다 떨어진 거예요. 자괴감도 많이 들고 이렇게 많은 회사들 중에 나 하나 받아줄 데가 없나. 취업만 하면은 내가 그 회사를 위해서 목숨 바쳐 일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러다가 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한국의 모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됐는데 정말 일이 너무 많아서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월화수목 금을 다 일했었던 것 같아요. 막 밤 열한 시가 되면은 이제 막차 지하철이 끊길 때가 되니까 진짜 뛰어서 막차 안 놓치려고 뛰어 구두 신고 뛰어가면서 그렇게 이 년 반쯤 지났을 때 어느 정도 내가 직급이 올라가고 과장, 팀장 정도 되면은 내 삶이 달라지겠지라는 생각으로 일을 했었는데, 어느 날 회사에서 십 년 정도 일한 과장님이 저랑 똑같은 불만을 표하시는 거예요. 어, 내 삶에 work-life balance가 없다라는 거를 얘기를 했을 때, 아, 내 삶에 전환점이 필요한 시기구나라는 거를 느꼈죠. 그때 이제 어, 이 회사를 그만두고 새로운 뭔가를 도전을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었던 것 같고, 굳이 미국으로 유학을 가려고 결심했던 계기는 저희 삶을 바꾼 많은 사 차 산업을 이끄는 기술들이 미국에서 온 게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유튜브, 구글, 아니면 스마트폰을 처음 만든 애플 같은 것도 다 미국에서 시작된 기업들이잖아요. 그래서 미국으로 유학을 오게 됐습니다. 소프트웨어 전공을 왜 했냐고 물어보면 저는 멋있어 보이고 싶을 때는 뭐 소프트웨어가 사 차 산업을 이끌잖아요 라고 말하지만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부모님이 컴퓨터 공학과가 취업도 잘 되고 하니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가게 됐는데 사실 진짜 힘들었고 사 년 동안 전과하고 싶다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끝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좋게 말하면 오기, 나쁘게 말하면은 똥꼬집이 있어서였던 것 같아요. 제가 컴퓨터 공학과를 선택한 이후에 저한테 이런 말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여자는 그런 거 못해. 남자들만 있으니까 거기 가면 남자들밖에 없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좀 그런 얘기 들으면은 어, 그래? 어, 네가 틀렸고 내가 맞다는 걸 보여줄게 하는 그런 마음이 되게 많았었던 것 같아요. 궁극적으로 제가 석사에서 컴퓨터 공학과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잘하는 거를 결국에 좋아하게 되잖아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은 분명히 자기가 그림을 잘 그려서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저도 학사 때 컴퓨터공학과를 공부를 했고 그 이후에 그쪽 분야에서 일을 해서 잘하게 돼서 좋아했고 더 공부하려고 마음을 먹게 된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H모 회사에서 데이터 scientist로 일을 했는데 궁극적으로 data scientist가 하는 일은 회사에 쌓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미리 예측하던지 아니면 회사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어, 알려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제가 했던 일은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과거에 고장났던 서버들의 패턴을 기반으로 다음에 뭐 육 개월 이내에 어떤 서버의 어떤 부분이 망가질지를 미리 예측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음, 제가 개발한 머신러닝 모델이 고장날 서버의 칠십 퍼센트를 예측했습니다. 쉽게 설명해서 뭐 예를 들어서 삼성이나 애플에서 핸드폰을 팔잖아요. 그때 회사에서 미리 예측을 하는 거예요. 어? 인천에 사는 십삼 세 남학생들의 어떤 A라는 어플을 사용하는 핸드폰은 삼 개월 안에 카메라가 망가질 것이다 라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미리 바꿔주는 거죠. 이게 중요한 이유는 예를 들어서 자동차 엔진이 고장나서 길에 갑자기 멈춰서는 것과 회사에서 어떤 자동차의 엔진이 망가질지 알고 바꿔주는 것은 고객 입장에서는 완전히 다른 경험이기 때문이에요. 초등학생이 소프트웨어를 배워야 되는 이유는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어릴 때 배워야 습득 능력이 빠르다는 거예요. 그런 이유로 저희 부모님이 어, 저를 어릴 때부터 스키나 수영 같은 거, 피아노 많이 시켜주셨는데 저는 그 얘기가 이제 커서 보니까 진짜 맞다고 생각을 하고, 어차피 지금의 초등학생들은 나중에 커서 어차피 프로그래밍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지금 우리가 뭐 국어, 수학, 영어를 배우듯이. 왜냐하면 제 주변에 있는 많은 경제학이나 경영학을 졸업한 친구들도 자기가 원하는 직업, 자기가 원하는 회사를 가려면 어느 정도 코딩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데이터베이스를 다룰 줄 알아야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꼭 컴퓨터 쪽을 나는 뭐 전공할 생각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배워놓으면 나중에 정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두 번째는 프로그래밍을 배우면 생각의 깊이가 넓어져요. 저는 진짜 프로그래밍 할 때마다 생각하는 거지만 제가 평소에 쓰지 않는 어떤 다른 부분의 뇌를 사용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가르친 많은 다른 학생들도 말한 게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사고를 다방면으로 하기 시작했다라고 말한 학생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프로그래밍이나 코딩을 배우면 좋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초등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어, 사실 지금 육 학년이면 대학교까지 너무 많이 남았잖아요. 칠 년? 팔 년? 그래서 뭐 당장 대학교 가서 뭐 뭘 전공해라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지 않고, 제가 만약에 다시 초등학생으로 돌아간다면 제가 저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한 가지를 깊게 해라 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놀면 지겨울 때까지 놀아야 되고, 뭐 수학을 시작하면 끝장을 볼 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느 정도 사람이 오기가 있어야 된다. 미국에서는 영어로 grit이라고 하거든요. 끈기와 오기의 어떤 중간 단어인데 이악 물고 할 줄 아는 그런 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 네, 감사합니다.